3.1운동 직후 이 국내외 여러 지역에 임시정부가 수립됩니다. 여러 차례의 논의를 거치면서 드디어 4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범합니다. 이후에 9월에는요, 중국 상하이에서 다시 또 여러 임시정부가 통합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따단 하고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중국 상하이에 둔 것은요, 일제의 영향력이 비교적 약했고요. 그래서 외교 활동을 펴기에 또 유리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요, 3.1운동의 정신을 바탕으로 주권이 국민에게 있음을 밝혔고요. 민주주의 정치 체제를 갖추었습니다. 이렇게 수립된 임시정부는요, 국내외 독립운동을 조직적으로 이끌었죠. 독립운동에 필요한 자금과 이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 비밀 조직인 연통제, 이제 국내와 연결될 수 있는 행정 조직들이고, 교통국, 정보 수집 이런 것들을 하는 교통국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초기 대한민국 임시정부는요, 국제사회로부터 임시정부를 승인받고요, 독립에 대한 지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외교 활동에 일단 많은 힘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독립신문, 여러분들 독립협회 독립신문만 기억하시면 안 돼요. 네, 대한민국 임시정부에도 독립신문이 있습니다. 이 독립신문을 발행해서 국내외 동포에게 독립운동 소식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 1920년대에 들어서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동은요, 일제 탄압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에 김구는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활기를 불어넣고자, 우리 살아있어! 이거 알리고자 1931년에 한인 애국단을 조직합니다. 한인 애국단원인 이봉창 그리고 윤봉길은요, 일제의 주요 인물을 처단하는 외교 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봉창은요, 일본 도쿄에서, 와, 일본의 심장 도쿄, 수도 도쿄에서 일본 왕 일왕이 탄 마차에 폭탄을 던진 거예요. 윤봉길은요, 중국 상하이 훈커공원에서 열린 일왕의 생일과 그 상하이 점령을 축하하는 기념식장에 빡 폭탄을 던져서 일본군 장군과 이 고위 관리를 처단했습니다. 이들의 의거는요, 당시 중국인들에게는 우와, 엄청난 감명을 주었고요. 중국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도 잊지 말고 하루 한강!